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리 불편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했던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루벤 카데나스가 마침내 복귀했다. 맥키넌을 대신해 삼성에 합류한 카데나스는 여섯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삼사팔, 이십삼 타수 팔 안타, 이 홈런 오 타점 이 득점 오피에스 일 점 영칠일의 뛰어난 성적을 보여줬다. 카데나스는 지난달 이십육일 대구 케이티전 이후 경기에 나서지 않았다. 일 회 타격 중 허리 통증을 느껴 이 회 초 수비 때 김태훈과 교체됐다. 박진만 감독은 이십칠일 경기 전 카데나스는 검사 결과 근육 이상이 없다. 본인이 불편함을 호소해 내일까지 상태를 지켜볼 것이라고 말했다. 삼성은 카데나스를 일 군 명단에서 빼지 않고 상태 호전을 기다렸다. 지난달 삼십일부터 삼 일간 잠실에서 열린 엘지전에 동행하지 않고 대구에 머물며 재활에 집중했다. 달리기와 캐치볼은 물론 타격 훈련까지 진행하며 회복 중이었으나 실전 출전은 못했다. 육 일 대구 한화전 전 기자들과 만난 박진만 감독은 카데나스의 현재 컨디션에 대해 아직 통증이 있다. 상황을 봐가며 기용하겠다고 전했다. 카데나스는 선발 출전하진 못했지만 오 대 팔로 뒤진 팔 회 일 사 일 루에서 대타로 등장했다. 한화 좌완 김범수를 상대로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구 회 초 수비 때 중견수로 나선 카데나스는 김헌곤과 교체됐다. 한화가 삼, 사, 오 번타순의 활약에 힘입어 승리를 거뒀다. 한화는 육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에스오엘뱅 케이비오 리그 삼성과의 경기에서 팔 대 오로 이겼다. 한화는 시즌 성적 사십육 승 오십사 패 이 무를 기록하며 육 위 케이티와 칠 위 엔씨를 이 점 오 게임 차로 쫓았다. 반면 삼성은 이날 패배로 사 연승을 마감, 시즌 성적 오십육 승 사십구 패 이 무를 기록했다. 이날 승리의 주역은 이글스 주장 채은성이었다. 채은성은 홈런 포함 이 안타 일 득점 사 타점으로 맹활약했다. 김태연도 삼 안타 이 득점 일 타점, 노시환은 이 안타 삼 득점 일 타점을 기록해 한화 클린업 트리오는 칠 안타 육 득점 육 타점을 합작했다. 또한 하주석을 대신해 출전한 이도윤이 일 안타 일 타점, 페라자가 일 안타 일 득점으로 기여했다. 투수진도 호투했다. 사 회 바리아 교체 후 박상원, 김서현, 한승혁, 일 실점, 김범수, 이민우, 주현상이 나머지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내며 승리를 지켰다. 반면 삼성은 윤정빈이 이 안타 일 홈런, 강민호와 김영웅이 이 안타 이 타점씩, 구자욱이 이 안타를 기록했으나 이승현에 이어 등판한 황동재와 임창민이 각각 이 실점하며 승기를 내줬다. 삼성 선발 이승현은 오 이닝 오 피안타 사 실점을 기록했다. 이승현은 지난달 이십일일 롯데전 삼, 이 이닝 사 실점, 삼십일일 엘지전 사, 일 이닝 육 실점에 이어 이날도 사 실점을 허용해 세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 부진했다. 한화 선발 바리아도 부진했다. 사 이닝 칠 피안타 이 피홈런 삼 탈 삼진 사 실점한 바리아는 최근 네 경기 십육 실점 십삼 자책으로 난조를 보이고 있다. 샵 식스일 삼성 한화 라인업. 이날 삼성은 김지찬, 지명타자, 윤정빈, 우익수, 구자욱, 좌익수, 강민호, 포수, 김영웅, 삼루수, 이재현, 주격수, 류지혁, 이루수, 이성규, 일루수, 김현준, 구익수으로 선발 출전했다. 선발 투수는 이승현, 김지찬과 윤정빈 두 좌타자가 일 대 이 번을 맡았다. 구자욱이 좌익수로, 김지찬이 지명타자로 나선 게 이날 삼성의 선발 라인업이었다. 또한 외국인 투수 코너 시볼드가 말소되고 육선엽이 콜업됐다. 삼성 관계자는 코너 선수가 최근 선발 로테이션을 많이 소화해 휴식 차원에서 말소했다고 설명했다. 코너는 올 시즌 스물세 경기에서 구 승 오 패 평균 자책 삼 점 칠십오로 십 승을 앞두고 있었다. 이에 맞선 한화는 요나단 페라자, 지명타자, 김인환, 좌익수, 김태연, 우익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안치홍, 이루수, 하주석, 주격수, 이재원, 포수, 장진혁, 중견수 순으로 라인업을 짰다. 선발 투수는 하이메 바리아, 최재훈 대신 이재원이 선발 포수로 바리아와 호흡을 맞췄다. 또 직전 경기 중견수였던 이원석 대신 장진혁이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다. 샵사인 선제점 아다간 한화, 곧이어 뒤집힌 삼성, 경기 첫 득점은 한화가 올렸다. 그 시작은 페라자였다. 일 회 초 한화는 톱타자 페라자가 좌전 이 루타로 출루한 뒤 김인환의 일 루수 땅볼 때 삼 루까지 진루했다. 이어 김태연의 우익수 희생플라이로 삼 루 주자 페라자가 홈을 밟아 일 대 영으로 앞섰다. 삼성도 즉각 반격했다. 선두타자 출루와 연속 삼 안타로 역전에 성공했다. 일 회 말 삼성은 첫 타자 김지찬이 유격수 땅볼을 쳤으나 한화 유격수 하주석의 송구 실책으로 출루했다. 이어 윤정빈과 구자욱의 연속 안타로 무사 만루를 만들었다. 그 후 사 번 타자 강민호가 해냈다. 좌전 이 타점 적시타를 날리며 이 대 일로 순식간에 뒤집은 삼성이다. 샵사인 잇단 수비 실수 지회 말 하주석 교체. 이날 연속 수비 실수를 범한 하주석이 결국 빠졌다. 앞서 일 회 말 수비 실책을 저지른 하주석은 이 회 말 선두타자 이성규의 타구를 잡지 못했다. 공식 기록은 안타였으나 하주석의 실책성 수비로 보였다. 이어 윤정빈 타석에서 공을 놓쳤고 결국 이도윤과 교체됐다. 샵사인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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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회부터 양팀은 홈런으로 점수를 올렸다.
삼성은 김영웅과 윤정빈 젊은 선수들이 대포를 쏘았고 한화는 주장 채은성이 해냈다. 포문은 삼성이 열었다. 삼 회 말 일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선 김영웅은 한화 선발 바리아와 일 볼에서 이 구째 낮은 백삼십 킬로미터 체인지업을 받아쳐 우측 담장을 넘기는 백이십오 미터짜리 솔로포를 터뜨렸다. 이는 김영웅의 시즌 이십일 호 홈런. 또 지난 삼 일 에스에스지전 이후 두 경기 만에 나온 큰 아치였다. 이어 한화도 힘을 보여줬다. 사 회 초 한화는 일 사 후 김태연과 노시환의 연속 안타로 일, 이 루 기회를 잡았다. 이때 채은성이 타석에 들어서 삼성 선발 이승현과 일 스트라이크에서 이 구째 낮은 코스 백삼십구 킬로미터 직구를 들어 올려 좌측 담장을 넘기는 백이십 미터 역전 삼 점포를 쏘아 올렸다. 이는 채은성의 시즌 십삼 호 홈런, 지난 일 일 수원 케이티전 이후 세 경기 만에 나온 홈런이었다. 또 채은성은 이 홈런으로 지난 칠월 이십일 대전 기아전부터 이어온 연속 안타를 열한 경기로 늘렸다. 한화는 사 대 삼으로 순식간에 역전. 삼성 타선도 가만있지 않았다. 강한 이 번타자로 불리며 최근 다섯 경기 타율 영 육백삼십육으로 절정의 타격감을 보이던 윤정빈이 동점 홈런을 날렸다. 윤정빈은 사 회 말 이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서 삼 볼 일 스트라이크에서 바리아의 오 구째 바깥쪽 백사십오 킬로미터 직구를 그대로 밀어쳐 좌중간 담장을 넘기는 백십오 미터짜리 사의 사 번지 동점 솔로포를 터뜨렸다. 시즌 어호 홈런이다. 샵사인 채은성, 안치홍 잇단 결정타 칠 회 추가 득점까지 사 대 사 균형이 이어지던 육 회 초. 한화가 다시 역전에 성공했다. 선두 김태연 우중간 안타와 노시환 볼넷으로 만든 무사 일, 이 루에서 채은성의 역전 적시 이 루타가 나와 앞서갔다. 곧이어 안치홍도 이 루수 방면 내야 안타를 쳤고 삼 루주자 노시환이 홈을 밟아 육 대 사로 순식간에 이 점 차를 벌렸다. 칠 회 초에도 점수를 보탠 한화다. 선두 김인환이 볼넷으로 출루한 뒤 삼성 불펜 임창민의 견제 송구 실책으로 이 루까지 갔다. 이어진 일 사 이 루에서 노시환이 풀카운트 접전 끝에 중전 안타를 쳤고 이 루 주자 이원석이 홈을 밟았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노시환의 이 루 도루와 안치홍이 임창민과 삼 볼 이 스트라이크 십삼 구 접전 끝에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해 일, 이 루 기회를 이어간 한화는 이도윤이 교체 투수 이상민의 첫 공을 노려 우전 적시 이 루타를 터뜨려 팔 대 사로 달아났다. 샵사인 김영웅의 추격 적시타. 하지만 삼성은 칠 회 말 만회점을 올렸다. 득점 기회가 계속 이어지는 듯했으나 후속타 부진으로 추가 득점은 없었다. 삼성은 이 사 후 구자욱 볼넷과 강민호 좌전 안타로 일, 이 루 찬스를 잡았다. 여기서 김영웅이 좌중간 적시타를 쳐 오 대 팔로 따라붙었다.
일, 이 루 기회가 이어졌지만 이재현이 투수 땅볼로 물러나며 더 이상의 득점은 없었다. 삼성은 팔 회 말 일 루 주자 상황에서 지난달 이십육일 대구 케이티전에서 허리 통증으로 빠진 외국인 타자 루벤 카데나스 삼진와 박병호 투수 땅볼을 대타로 기용했으나 둘 다 범타로 물러나며 흐름을 바꾸지 못했다. 이후 승기는 완전히 한화로 기울었다. 구 회 말 마무리 주현상이 등판해 구자욱에게 이 루타를 내줬으나 이후 삼성 타자들을 잘 제압하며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